일단은 제일 위에니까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화면 보이시죠? 화면에서 제일 위에부터 아래로 쭉 내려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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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 이제 어, 구구메이저 그리고 그 안에 포더모어 팀으로 소속되어 있는 조별하고요. 예. 제 방송에서 켰으니까 <laughs> 일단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또 이제 다른 방송에서 오신 분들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예. 자, 니디 그리고 자기소개하고.
네, 저는 이제 구구메이저에 소속돼 있는 포도모에 또 소속돼 있는 <laughs> 김니디라고 합니다. 노래를 하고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뭐가 감사하시죠?
<laughs>
대장님.
대장님.
아, 약간 이게 피티 지금 트, 너무 힘든데 지금 숨을 못 쉬.
아, 괜찮습니다. 원래 이렇게 가야 돼요.
어,
첫, 첫, 첫 시작은 이렇게 가야죠.
네, 저는 그 구구메이저를 <laughs> 이끌고 있는 네, 구구매 대장입니다.
예.
아. 반응이 좀 다르다? 우리 때랑. <laughs> 우리 때랑 반응이 좀 다르네. <clears throat> 참 마르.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고 주최 타고 있는 스트리머 김마르입니다. 구구메이저에서 십삼여자를 맡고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다음.
다음.
아, 네네. 저 구구메이저 곡 쓰는 한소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다음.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아, 구구메이저.
예.
네.
예. 예. 자, 다음 다음. 팀장님.
개새끼들.
아, 뭐야, 제 목소리 들리나요, 이거?
네네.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구메이저의 팀장 앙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오! 자, 다음 이야.
예?
어?
야, 뭐야.
음, 이야 이야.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구구메이저 소속된 트위치에서 노래 부르는 이하라고 합니다.
이번에 신입이죠. 예. 자, 다음 채랑.
네, 안녕하세요. 구구메이저 잼민이 채랑입니다.
예.
예.
와.
안녕하십니까?
예, 다 했어요.
인사드립니다.
지금부로 구구메이저 대사 소개는
아, 아,
아, 아, 인사 좀 할게요.
끝났고요.
안녕, 내 이름 정희선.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립니다. 노래하는 하재입니다.
아니 누나.
안녕, 내 이름 정희선. 안녕, 내 이름 정희선. 구구메이저 포더모어 랩을 맡고 있지.
아니, 누나.
안녕, 내 이름 정희선.
아니 하진 누나 여기 트로 트로트 행사 온 게 아니라니까.
취향.